해롱툰 해롱 구독! 사이다였던 사연을 풀어보겠습니다. 의대 자체가 워낙 등록금이 비싸지만 저희 학교가 유독 비싼 편이었어요. 과외를 하고 싶지만 공부할 양이 너무 많아서 시간 쪼개기도 힘들고 어린 동생이 네 명 있는데 부모님이 제 등록금 때문에 맞벌이를 하셨거든요. 제가 동생까지 책임져야 할 형편이라 너무 힘들었죠. 결국 일 년만 휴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휴학하면서 시간이 좀 남으니 친구가 남자 한번 만나보는 거 어떻냐고 하더라고요. 모쏠이었던 저는 남자 소개가 처음이라 해보겠다고 했죠. 제 친구가 그 남자에게 저를 소개해줄 때 학교를 잠시 쉬고 있다고 말을 했어요. 대학은 어디 다닌다고 이야기 안 하고요. 소개팅 첫날 첫인상은 그리 나쁘지 않았는데 대화를 하면 할수록 무례하게 행동하더라고요. 휴학인데 계속 중퇴했다는 식으로 트집잡고 무시했습니다. 친구에게 어떤 이야기를 잘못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정말 중퇴를 했더라도 비아냥거리는 모습에 당황했습니다. 그때 당시는 남자를 만나는 것도 처음이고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집에서 펑펑 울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전 대학을 졸업하고 제가 다니던 대학과 연계된 서울의 큰 대학 병원에서 의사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진료 예약 목록에 익숙한 이름이 있더라고요. 누구더라 생각하다가 소개팅에서 만났던 그 남자 이름이랑 같더라고요. 그냥 동명이인이겠거니 했는데 알고 보니 정말 그 남자였어요. 그 남자는 문을 열고 저를 보자마자 당황하며 놀라더라고요. 의사가 된 저를 보며 아무 말도 못하는 환자 차림이 참 웃겼어요. 김땡땡 환자분, 엑스레이실로 가시죠. 이 한마디를 하고 웃음을 꾹 참고 마저 진료를 하는데 저를 계속 쳐다보며 안절부절 못하는 게 정말 사이다를 백 번 들이킨 것보다 시원했습니다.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섣부르게 판단하다가 망신살 뻗쳤네요. 이번 계기로 그 남자분이 남을 함부로 무시했던 행동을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속이 시원하네요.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